조선시대 또 고려시대에 그 사람들을 직업에 따라서 그 산업공상으로 분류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네 가지 직업 중에서 그 상업하는 사람을 좀 낮게 여겨서 가장 낮은 위치에다가 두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만, 상업을 하는 분들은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상대해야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선비는 열심히 공부만 하면 되고, 농업이나 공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 충분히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상업을 하는 사람은 이 상대방과 관계를 잘 맺어야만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좋은 관계, 신뢰관계를 쌓아야 되고 상대방을 잘 설득해야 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또 사람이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사람 마음을 잘 파악해야 하고 또 때로는 속지도 않아야 하고 여러 가지 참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상업이 가장 어려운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하는 사람을 천시하는 것은 아마도 그 사람들이 사람을 다 똑같이 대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사랑하고 존경하고 하면 좋을 텐데 그렇게 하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물건을 사올 때와 물건을 팔 때 이 상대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건을 사올 때는 가능하면 싸게 사오려고 애를 쓰고 물건을 팔 때는 비싸게 팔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지고 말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모습이 밖에서 보는 사람들에게 좋아 보일 리가 없고 그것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천대를 받았고 소위 성인군자 같은 사람은 아예 상업에는 종사하려고 하지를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상업을 하는 사람만 사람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들도 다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사람을 상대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역시 상대방에 따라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가족이나 친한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즐거워져서 정말 편한 말, 속에 있는 말을 할 수 있지만 낯선 사람이나 친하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아무래도 경계하는 마음을 품고 속에 있는 말을 잘 꺼내지 않고 숨길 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사실은 아주 자연스럽게 사람을 차별합니다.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고 포용하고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지 않고 배제합니다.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대하고 사랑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다 훌륭한 사람이라고 부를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분은 굳이 우리가 사람을 다 똑같이 대해야 되느냐 이렇게 따져 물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을 대하는 것과 가족 아닌 사람을 대하는 것이 다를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입장을 좀 바꾸어서 생각하면 다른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자신이 여러분이 차별 대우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는 잘해주고 나에게는 못되게 군다. 그러면 아마도 화가 날 것입니다. 옆에 사람은 가족이라고 많이 챙겨주고 나는 가족이 아니라고 안 챙겨주고 그러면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태도를 달리하는 것은 이제 상대방을 화나게 하는 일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창조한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을 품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우리는 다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 예외 없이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다 존귀한 사람들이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는 다 부족하고 죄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서로 존경하고 또 한편으로는 서로 긍휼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신약의 말씀에는 한 특정인을 아주 철저하게 배제하고 사는 한 마을이 등장합니다. 거라사라는 도시 사람들인데요. 철저하게 배제당하며 살고 있는 사람은 바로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당시 사회에서 무덤은 이제 더러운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무덤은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 살고 있었다는 것은 이 마을에서 추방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에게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아주 위험한 사람이고 함께할 수 없는 사람, 배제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이 사람이 마을로 들어오면 <clears throat> 쇠사슬과 고랑으로 묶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감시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귀신의 힘을 받아서 쇠사슬과 고랑을 끊고 이제 도망을 하기도 하지만 그 후에 다시 마을로 돌아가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또 돌아가면 사람들이 쇠사슬로 묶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살 수가 없는 참 그런 불쌍한 처지입니다. 그래서 무덤 사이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30, 40년 전만 하더라도 제가 살던 마을에도 소위 정신장애인들이 한두 명씩은 그 마을마다 있었습니다. 못된 아이들이 미친 사람이라고 놀리기도 하지만 마을에서 그런 사람을 내쫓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것에 비교해 본다면 지금 이 거라사 도시 사람들은 좀 인정머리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잘 돌보고 귀신 들린 사람과도 함께 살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이 거라사라는 도시는 그리스의 유명한 왕 알렉산더 대왕이 세운 아주 유서가 깊은 도시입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는 로마 사람들, 유대를 지배했던 로마 사람들이 이곳에 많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의 지배자들이 사는 도시이다 보니까 주변 다른 도시보다 훨씬 더 부유하고 문명도 많이 발달해 있고 그리고 아주 깨끗한 도시였습니다. 그런 도시였기 때문에 이런 도시에는 이제 귀신 들린 사람이 살 곳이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시골에는 지체나 정신장애인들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사는 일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는 함께 살지 못합니다. 병원이나 수용소 같은 소위 이런 시설에 갇혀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사회를 잘 살펴보면 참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 공존하기보다는 어떤 시설에 갇혀 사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우리 마을에도 애란원이라는 시설이 있습니다. 미혼모들을 따로 모아서 살게 하는 시설입니다. 금화터널을 넘어가면 이제 구세군이 운영하는 고아원이 있습니다. 이 고아들도 따로 모아서 살게 합니다. 고개 넘어서 아현동으로 넘어가면 장애인 복지관, 장애인 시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혼모, 고아, 장애인들이 다른 사람과 함께 살지 못하고 그냥 자기들끼리 따로 모여서 살고 있는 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그런 시설에서 보호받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그래도 그나마 낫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들이 이렇게 사회에서 우리와 함께 살지 못하고 배제되어 그들끼리만 사는 것은 참 좋아 보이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가족 중 한 사람이 미혼모가 되었다고 해서 또는 장애인이 되었다고 해서 집에서 쫓아내서 바깥에 있는 시설에서 살게 한다면 이게 참된 가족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근데 거라사가 바로 그런 아주 인정머리가 없는 그런 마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느 날 이 도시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십니다. 마을에서 만난 게 아니고 이제 마을 바깥에서 이 무덤 근처에서 이 사람을 만납니다. 예수님은 그 귀신 들린 사람을 무서워하거나 피하지 않으십니다. 다른 사람들 불러서 당신을 안전하게 보호하게 하면서 마을로 들어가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거라사 사람들이 철저하게 배제해버린 이 사람을 만나주시고 또 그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를 사로잡고 있는 귀신을 그에게서 쫓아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귀신들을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돼지들이 물로 달려들어서 다 돼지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이 도시에 돼지가 많다 하는 것은 이 거라사라는 도시가 이방인들의 도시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돼지를 부정하게 여겨서 돼지를 먹지도 않고 키우지도 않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거라사에는 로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이방인의 도시를 찾아가셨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찾아가지 않습니다. 이방인들의 마을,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더러워진다고 생각해서 찾아가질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이방인의 도시를 찾아가시고 이방인의 도시에서 추방된 사람마저도 만나주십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예수님에게는 경계라는 게 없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의 경계라는 게 없습니다. 정상인과 소위 비정상인의 관계, 경계 이런 것도 없습니다. 만날 사람과 만나지 않을 사람을 구분하지 않으십니다. 다 만나십니다. 차별하지 않으시고 누구든지 만나십니다. 35절을 보면 귀신에서 해방된 사람이 예수님의 발 앞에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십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에 아주 붙어 앉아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귀신 들린 사람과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대화하는 모습을 본 거라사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추방하고 귀신 들린 사람을 멀리하는 사람. 이 사람들에게는 이제 이해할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사람을 구분하고 가까이 할 사람과 멀리 할 사람을 정해놓고 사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모습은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특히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는 과정에서 도시 사람들을 위해서 키우던 양식이죠. 이 사람들을 위해서 키우던 돼지를 다 희생시킵니다. 도시 사람들이 철저하게 배제시킨 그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은 수많은 돼지를 죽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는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수천 마리 돼지보다 더 소중한, 더 귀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거라사 사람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들에게 귀신 들린 사람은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쇠사슬로 묶어 놓아야 할 대상이었고 마을에 결코 들어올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거라사 사람들에게는 귀신 들린 사람보다는 그들의 양식인 돼지가 더 중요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치유되고 돼지 떼는 죽었다. 이런 것을 알게 된 거라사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예수님에게 도시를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치유된 것 때문에 기뻐할 수도 있었는데 사람이 회복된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돼지떼에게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쇠사슬로 묶거나 마을 바깥으로 쫓아냈던 이 사람들이 이번에는 예수님을 쫓아냅니다. 그들 입장에서 예수님은 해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행여나 예수님 때문에 또 다른 돼지떼가 피해를 보지 않을까, 또 다른 재산의 피해가 생기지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이 배제하고 쫓아낸 다른 사람들이 또 마을로 돌아와서 마을을 해롭게 하지 않을까 걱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고 재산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도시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예수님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거라사 사람들은 사람을 구분하고 특정한 사람들은 배제하는 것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자기와 맞지 않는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다 마을 바깥으로 쫓아내는 사람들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거라사 사람들은 현대 우리들과 많이 닮았습니다. 사람을 배제하는 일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배제된 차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장애인을 비롯한 사회적인 약자들 뿐만 아니라 외국인 노동자들, 불법 체류자들, 탈북자들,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역이나 이념이나 어떤 친소 관계로 서로 배제하며 살아가는 일도 참 많습니다. 요즘 한 정당에서 아주 극한적인 파벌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사실은 한 정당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이 서로 배제하고 경계하고 쫓아내며 사는 곳에 들어오셔서 그런 경계를 무너뜨리시고 서로 함께 살게 하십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 38절 39절을 보면 귀신에서 해방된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고자 합니다. 거라사 사람들에게 추방되어서 살던 이 사람의 마음에 얼마나 상처가 크겠습니까? 쇠사슬에 묶여 살던 이 사람의 마음에 얼마나 큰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거라사 사람들과 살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이제 귀신이 나간 그 사람에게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네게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을로 들어가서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증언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나간 사람이 더 이상 마을 사람들로부터 배제된 채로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나간 사람이 마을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전하면서 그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구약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위로하시고 다시 사명을 수행할 곳으로 보내시는 이야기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대결해서 이기고 그리고 나서 850명을 다 처형을 시켰습니다. 그러자 이세벨이라는 약한 아합의 부인이 엘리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을 합니다. 이 엘리야의 마음에도 큰 상처가 생겼는지 하나님께 차라리 나를 죽여주십시오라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돌아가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십니다. 그 이스라엘 땅, 죄악에 가득한 곳이지만 그곳으로 다시 가서 이세벨, 아합을 비롯한 그 악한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살면서 당신께서 주신 사명을 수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운 일을 위해서 도망 나온 엘리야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셨습니다. 귀신 나간 사람도 지금 비슷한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자신을 쇠사슬과 고랑으로 묶고 자신을 철저하게 배제시켰던 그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사는 것은 큰 고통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정신적으로는 훨씬 더 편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귀신 나간 사람으로 하여금 어려운 길을 가게 하십니다. 마을로 다시 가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는 단지 그냥 당신을 위한 어떤 조직을 만들기 위함이 아닙니다. 교회라는 어떤 별도의 조직을 만들어서 그냥 그들끼리 잘 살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거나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교회라는 이런 특별한 조직 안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배제해버리고 그냥 우리끼리만 똘똘 뭉쳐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본문 속에 이 귀신 나간 사람을 마을로 들여보내면서 마을에서 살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들을 또한 세상으로 보내시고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귀신 나간 사람을 마을로 보내시면서 그에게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을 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큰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철저하게 배제되어 살던 사람을 회복시키고 그들을 정상적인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큰 일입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못해주는 사람, 나에게 유리한 사람, 나에게 불리한 사람을 구분하고 더러운 사람, 깨끗한 사람, 가까운 사람, 먼 사람, 정상적인 사람, 비정상적인 사람, 이렇게 사람을 구분하고 배제하고 내가 원하는 사람, 나에게 유리한 사람만 가까이 하며 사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세상 속으로, 마을 사람들 속으로, 모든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세상에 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위험한 사람도 있고 믿지 못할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들이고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은혜가 은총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의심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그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합니다. 다들 눈치를 좀 채셨겠지만 요즘 우리 학사 건축이 아주 지지부진합니다. 시공업체에 문제가 생겨서 저희가 시공업체에 준 돈을 다른 데 써버리고 학사 건축을 위해서 쓰지 않고 일한 사람에게 돈을 제대로 주질 않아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일손을 놓고 있습니다. 지난주일 또 지난주간 우리 장로님들과 여러 차례 만나서 정말 10시간 넘게 많은 토론을 하면서 해결책을 강구해 보았습니다. 사실 돈 문제가 아니고 사랑이냐 아니면 정이냐 이렇게 좀 단순화시켜서 토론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결론은 사랑을 기초로 문제를 해결하자, 이렇게 나름대로 당회에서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학사를 위해서 일하고서도 제대로 돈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동안 믿음과 불신 사이에서 싸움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믿음을 기초로 일을 할 것이냐, 아니면 불신하면서 일할 것이냐 두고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위 이제 부도 사태를 맞으면 이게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구나, 이런 생각을 다들 갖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일을 겪으면 겪을수록 우리의 마음에 이런 상처가 생기고 불신이 커지고 이런 불신의 장벽도 높아지고 튼튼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불신이 점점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아주 자연스럽게 앞으로는 불신의 기초에서 일을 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이제 부도 처리 전문가 한 분을 사실 소개받고 그분을 모시고 일을 하려고도 했습니다. 다행히 장로님들과 토론하는 과정에서 신앙적인 가치의 중요성 다시 한번 인식하고 회개하고 다시 한번 믿음을 기초로 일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한 신뢰, 믿음을 바탕으로 일한다고 해서 꼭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또 속을 수도 있고 또 배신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죄를 짓지는 않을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또 그렇게 살 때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에 대한 믿음을 좀 더 굳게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을 계기로 원수를 만들기보다는 이번 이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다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서로 확인하는 이런 과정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믿을 사람, 못 믿을 사람 구분하지 않고 나쁜 사람, 좋은 사람 구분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이고 함께 살고자 애쓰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한 사람도 배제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뜻입니다. 우리 모두 어려운 일을 당할수록 또 배신을 당할수록 이러한 예수님의 뜻을 기억하며 사람에 대한 존경과 신뢰, 사랑을 우리가 더 굳게 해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잃지 않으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큰 일을 날마다 증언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조그만 차이를 두고도 서로 나뉘고 싸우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형제 자매를 쇠사슬로 묶어놓고 배제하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하나인 것을 우리의 마음 깊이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이 서로 의심과 원망과 미움을 거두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굳게 하여 불신과 분열의 사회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형제 자매로 살아가는 날을 꿈꾸며 미움과 믿음과 사랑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